안녕하세요. 예, 김성주입니다. 차상철 선생님 반갑습니다. 참교육 희망포럼의 출발을 축하드립니다. 참교육이라는 단어가 우리들의 가슴을 떨리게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차상철 선생님은 교육 민주화 운동의 현장에서, 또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 현장에서, 또 교육 행정에서 교육 혁신을 위해서 한평생 노력해 오셨습니다. 교육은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한 기회를 주어야 되고 또 미래 성, 세대의 성장을 북돋아 줘야 됩니다. 앞으로 참교육 희망 포럼이 차상철 선생님들과 함께 희망의 교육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다시 한번 참교육 희망 포럼의 출발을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